자, 다음 중 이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도록, 아까랑 똑같은 문제야, 사실은. 난이도 상인데 왜 상이냐면요. 봐봐. 이거 페이크가 살짝 있어요. 살짝. 야, 아까 구백오십육 번 생각해봐요. 구백오십육 번. 구백오십육 번 맨 처음에 뭐라 적혀있어? 무슨 부등식이야? 이차 부등식이죠? 근데 지금 밑에 거 봐봐요. 구백오십구 번. 무슨 부등식이야? 그냥 부등식이죠? 맞아? 이 차이점은 뭐냐? A가 이가 될 수 있, A가 이가 될 수 있어요, A가. 알겠니? 아까 구백오십육 번에 A가 영일 수 있어, 없어? 없어요. 이 차식이니까. 그치? 근데 여기는 A가 이가 되면 돼, 안 돼? 된다고요. 이거에서 많이 나왔다. 한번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, 일단은. 자, 다음 부등식의 해가 존재해야 돼. 얘가 지금 영보다 어때요? 커서 때문에 안 보이죠, 지금? 영보다 어때? 그죠? 그럼 일단 뭐냐면은 x제곱의 계수인 a 마이너스 이가 양수면 아볼이죠? 아볼이면 언젠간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. 맞아? 언젠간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. 그 영보다 큰 부분 무조건 생길 거 아니야. 맞니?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? 일단 첫 번째는 이겁니다. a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. 자, 두 번째는 뭡니까? 최고차항이 음수야. 그럼 위로 볼록이야. 위로 볼록이야. 그럼 봐봐. 위로 볼록이면 x축을 뚫고 지나가야 언젠가 위로 영보다 큰 부분이 생기는 거 아니야? 그죠? 뚫고 지나가야 영보다 큰 부분이 생길 거 아니야. 그 뚫고 지나가면 x축과의 교점 몇 개야? 두 개니까 얘에 대한 판별식, 짝수 판별식. 자, b prime 제곱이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 c 해준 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. 알겠니? 자, 이런 거 전개하지 마시고요. 좀 잔머리 좀 보세요. 앞뒤로 무슨 인수 있어? 공통인수 있지? 그러니까 뭐가 된 거야? a 마이너스 이로 묶으라고. 묶어주면 이 앞에 건 a 마이너스 이가 남고요. 뒤에는 뭐가 남아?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오가 되고 얘가 영보다 큰 거죠. 그러니까 정리하면 뭡니까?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더하기 오가 영보다 크다. 그럼 영보다 크면 무슨 값이야? 영보다 크면은 큰 값짝이죠? 벌어지는 값. 그럼 뭐가 돼? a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고 또는 이보다 크다. 그런데 얘가 뭡니까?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을 때 이 범위죠. 그럼 마이너스 이 넘기면 뭔데 이게? 이보다 작을 때 아니야? 이보다 작으면서 이보다 클 수 있어? 없죠? 얘는 탈락이에요. 그러니까 둘 다 겹치는 건 뭐예요? 둘 다 겹치는 건 얘죠, 얘. 마이너스 오보다 작을 때. 네.
더하기 A 마이너스 저 빼는데
어디요? 헉? 왜 뭐라 적었냐? 멍청. 이건 마이너스 삼이죠, 미안. 이게 해예요. 맞아? 이해됐어? 그럼 얘가 해거나, 그럼 얘도 정리하면 a가 이보다 큰 거죠. 이해돼요? 그럼 a가 이보다 큰 거 찾아봐. 이보다 큰 거 뭐 있어? 육. 되죠? 돼요. 삼. 되죠? 얘도 돼요. 자, 그 다음 뭡니까? 마삼보다 작은 거 뭐 있습니까? 마삼보다 작은 거. 마이너스 육. 되죠? 이해돼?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. 되죠? 이해돼요? 자, 그럼 뭐야? 마삼은 돼요? 안 돼? 안 된다고요. 이해돼? 근데 이제 나중에 가면은요, 이게 만약에 뭐 될 수 있는 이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는 모든 a 값의 뭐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추가해야 되는 건 이거라고요. a가 이일 때.
확인하셔야 된다고. A가 이 한번 넣어보세요. 근데 A 이 넣으면 몇이야? 이거 영이죠. A 이 넣으면 이거 몇이야? 영이지. 뭐가 남아? 좌변에. 마오만 남지? 마오가 영보다 클 수 있어? 없네. 그럼 마이너스 일, A가 이일 때 해? 존재해? 안 해? 안 하죠. 이것도 나중에는 확인하셔야 돼요, 꼭. 알겠지? 왜? 얘가 이차 부등식이라는 얘기가 안 나오기 때문에. 알겠니? 음. 자, 이거 정리하시고요. 그 다음에 구백육십 번 봅시다. 구백육십 번.